2월 18일 금요일 베트남 읽어보기입니다. 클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2월 17일 16시 발표까지의 베트남 코로나 사파 지역 감염 현황입니다. 이중 지역사회 내 감염 25,345건이며 전일 대비 1,467건 증가했습니다. 닝빙 -1316, 하이지엉 -248, 빙딩 -217, 꽝닝 플러스 941, 박장 플러스 401, 화빈 플러스 282건입니다. 17일까지 베트남에서 발견된 오미크론 변이는 200건입니다. 디즈니랜드 있으면 호치민시 관광객 2,500만 추가. 미국 투자자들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놀이공원의 베트남 유치를 원하여 앞으로 디즈니랜드를 호치민시로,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하노이로, 시월드를 카잉화성 박번퐁으로 유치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태평양 연합그룹의 조나선 하잉 응우옌 회장은 2월 17일 노동자 신문이 주최한 전국과 호치민시 경제 발전을 위한 돌파구 만들기 세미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호치민시 디즈니랜드 유치 시 2,500만 관광객, 하노이의 유니버셜 스튜디오 유치 시 2,500만 추가, 카잉화성의 박번퐁의 시월드 유치하면 2,000만 추가된다는 계산입니다. 또한 호치민시와 다낭에서 국제금융센터 유치건도 서두를 것을 주장합니다. 승인되면 다낭에 40억 달러, 호치민시에 60억 달러를 우선 투자하는데 미국 투자자들이 동의할 것이라고 하네요. 어느 정도 실현 가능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되면 좋긴 하겠네요. 댓글은 다들 여기가 좋습니다입니다.
가능해! 돈만 맞으면.
딸 강에 던진 아버지, 아내의 외도 의심, 전화 안 받자 아이 던져. 수사기관에서 아버지는 아내의 외도를 의심하여 전화했는데 안 받자 아내에게 복수하기 위해 아이를 죽였다고 자백했습니다. 광남 성누이타행현 라마이 마을 동던촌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천반비에는 아내의 불륜을 의심하여 2월 16일 19시 30분경 같은 촌에 사는 처가에 찾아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후 자신의 친딸 TAYV를 죽일 생각으로 땀하이 강변까지 데려가 아내에게 전화했지만 받지 않아 던졌습니다. 그 후 친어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하였고 장인이 공안에 신고했습니다. 2월 17일 새벽 아이의 시신은 현장에서 약 100m 떨어진 강에 떠 있었습니다. 두 부부는 결혼 5년 차로 호치민시로 일하러 갔다 설을 맞아 귀성했습니다. 비엔은 아내의 외도를 의심해 싸우게 되었고 아내는 호치민시로 돌아갔었습니다. 할 말이 안 떠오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일본, 베트남 항공 여객기 격추 협박 용의자 검거. 치바현 경찰은 지난달 베트남 항공 여객기 격추 협박 이후 업무방해 혐의로 17세 소년을 체포했습니다. 2월 15일에 체포된 소년은 야마가타현의 자택에서 전화해 1월 5일 베트남 항공 여객기를 격추하겠다고 위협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유선 전화를 쓴 모양인데 경찰이 역추적해서 확인했다고 합니다. 10대라서 신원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지적 장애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인으로 자칭할 때부터 아닐 거라고 생각했지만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Molnupiravir, 한 상자에 약 30만 동. Molnupiravir 제조 기업은 한 상자에 약 30만 동 판매가로 전국의 약국 시스템을 통해 다음 주부터 유통 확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월 18일 오전 보스턴 베트남 제약의 총회장 르엉당 콰가 밝힌 소식입니다. 한 상자에는 400mg 20정 혹은 200mg 40정이 들어있고 30만 동은 저개발 국가 WHO 권고 사항인 19.9달러보다 낮습니다. 보스턴 베트남은 2월 17일 보건부로부터 코로나19 경구치료제 Molnupiravir 제조 긴급 승인을 받은 세계 업체 중 하나입니다. 다른 두 곳은 메코르파 제약과 스텔라팜 베트남입니다. 스텔라팜은 상자 당 25만 동으로 예상하며 대량 생산 시 더 내려갈 수 있다고 합니다. 메코르파는 보건부의 의견 대기 중입니다. 현재 베트남에서는 몰누피라비르와 파비피라비르, 렘데시비르 3개가 승인되었습니다. 몰누피라비르는 코로나19 확진자의 초기 치료제로 연속 5일 이상 사용하면 안 되며 복용량은 하루 1600mg으로 400mg 4정 혹은 200mg 8정입니다. 그래서 확진자 한 명은 한 상자면 충분합니다. 청소년 혹은 임산부, 성분에 알러지가 있는 경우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보건부는 약물이 태아와 정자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베데슨 좋은 소식. 그런데 제조사에서 아세안에서 최저가로 팔려고 노력이라 말하면 노마진에 팔겠다는 소리 같아 안 믿는다. 좋은 사업 기회인데 수익성이 없다고 하면 나 같은 실용주의자는 믿기 어렵다라고 정곡을 찌릅니다. 이미 코로나19 키트로 데인 적이 있으니 그럴 만도 하지요.
나도 이제 보험 들었어.
베트남 백신 여권, 해외 관광 시 어떻게 사용하나? 베트남 백신 여권은 현재 14개 국가와 지역에서 허용되며 타 지역은 별도 규정이 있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2월 16일 현재 베트남의 백신 여권은 일본, 미국, 영국, 호주, 인도, 벨라루스, 캄보디아, 필리핀, 팔레스타인, 몰디브, 뉴질랜드, 스리랑카, 이집트, 터키에서 승인되었습니다. 그중 일본은 현재 아직 해외 관광을 개방하지 않았습니다. 베트남인에게 백신 여권 발급 단계는 3단계로 먼저 예방접종시설이 접종 정보를 검토, 확인 후 인증합니다. 둘째, 접종시설이 코로나19 예방접종 관리 플랫폼에 전자서명을 하면 인증관리 시스템과 연결하여 정보를 공유합니다. 셋째, 보건부 예방의료국이 접종증명서에 디지털 서명을 하여 인증서를 EU 표준 QR코드로 발급합니다. 이후 실제 여행 시 국경에서 QR코드를 제공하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백신 여권을 인정하지 않는 국가는 음성검사 증명서나 접종증명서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스페셜하구만 이거.
다량의 여객편 노이바이 공항 착륙 불가, 일본 회항하거나 푸꾸옥 출발해서 자고 일어나니 다낭과 타인화성. 2월 17일 저녁 짙은 안개로 다량의 항편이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에 착륙할 수 없었습니다. 많은 승객이 비행기에 몇 시간 동안 앉아있고 다른 공항에 착륙하거나 심지어 출발지로 되돌아가야 했습니다. 일본발 하노이행 국제선이 하노이의 심한 안개로 착륙이 불가능해지자 호치민으로 경로를 변경하였다가 결국 취소하고 일본으로 회항하는 장면입니다. 2월 17일 저녁에 하노이와 북부의 심한 안개로 이륙만 가능하고 착륙 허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북부 공항으로 가는 국내선과 국제선 약 30편이 회나 다낭 같은 타 공항으로 우회했습니다. 이중 노이바이행 국제선은 3편이었고 2월 18일 4시 25분에야 다시 정상화되었습니다. 국내선 고객은 항공사에서 호텔을 마련해주거나 비교적 가까운 경우 차량으로 돌아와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국제선 회항은 정말 충격이 컸겠네요. 그것도 거의 다 와서 회항이라니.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하노이는 추위와 심해진 코로나 상황 속에서 금일 회의 결과 21일 1에서 6학년 등교 재개를 잠정 중지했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